예.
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 그런 말 있잖아요. 물에 빠진 사람 건져주니까
예.
보따리 내놔라 했다 이런 말 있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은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주는 거예요.
예.
그 물에 빠진 사람의 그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율법이거든요. 근데 물에 빠진 사람의 문제, 재정적으로 어렵다거나 건강이 어렵다거나 뭐 마음의 상처가 있다거나 뭐 절망했다거나 뭐 그 문제를 해결해 준단 말입니다.
예.
해결해 주고 나면 감사합니다 하고 있을 게 아니고 더 내놔라 한다. 이것밖에 없느냐.
예.
그래서 자아는 문제를 해결해줘도 그 답이 없어요. 그래서 밑 빠진 독에 그래서 내 남편이건 아내건 자식이건 아무리 내가 평생을 가족을 위해서 그 물에서 건져줘도 내 일생을 바쳐가지고 가족의 문제를 다 해결해주고 뭐 시댁의 문제, 뭐 처가댁의 문제, 뭐 친구의 문제, 아무리 내가 그 사람을 물에 건져줘도 돌아오는 말은 보따리가 보따리까지 내놔라 할 확률이 되게 높단 말이에요.
예.
우리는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아니고 그 사람 안에 그리스도가 있음을 알려줘서 그 사람이 그 사람으로 사는 게 아니라 이제 그리스도로 살게 도와줘야 보따리 내라를 안 한단 말이에요.
예.
불만족하다. 그것밖에 안 되냐 이런 말 안 하고 아, 내가 정말 만족한다. 정말 안식한다. 하고 자기 거를 이제 내놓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.
음.
그래서 아, 이게 정말 큰 거거든요. 그래서 저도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. 저도 우리 12년 동안 우리 성도들 물에서 건져줬더니 12년 지나니까 빨리 내놔라 하더라. <laughs> 그래서 내가 목회 망했다 <laughs> 이야기 했거든요. 그래서 사람의 필요를 따라가면서 우리가 사역하거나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게 아니라
네.
하나님의 복음을 따라가야 사람도 만족이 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도 있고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나타나고 정상적으로 이제 경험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
음. 음.
진정한 경건은 예수의 생명입니다. 예수의 생명 하나로 모든 게 다 됩니다.
음.
경건의 방법이 필요 없다는 말 정말 맞아요.
예.
저도 내가 죽었는데 무슨 경건의 방법이 필요합니까? 내가 죽었는데. 내가 살아있으면 경건이 필요하고 주 예수 위에도 필요하겠죠.
예.
<laughs> 응?
음. 음.
뭐 이렇게 부드럽게 하고 이런 거 내가 살아있으면 다 필요하겠죠. 근데 내가 죽었으면 아, 예수의 생명이 내 속에 살고 있구나. 예수가 나를 통해 사는구나 하면은 방법이 필요한 게 아니고 유일한 방법은 예수예요. 예수. 예수가 곧 길이고 방법. 아, 그래서 이 방법, 이제 방법이 없어지고 오직 그리스도만 있는 거죠. 아, 그리스도는 내가 방법으로 얻는 게 아니고, 아, 내가 그리스도가 내 안에 이미 있음을 알고 알아지고 믿어지고 안식하고 누리는 거예요. 그렇죠.